안녕하세요, 제이리스 장정훈입니다. 이렇게 또 프로모션 안내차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지금 시각 거의 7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은 <laughs> 거진 다 퇴근을 많이 한 상태인데요. 저만 보시더라도 진짜 열심히 일하지 않나요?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들 일하는 거야 라고 하는 반면에 각자 위치에서 다들 열심히 하고 있는 제이리스니까요. 많이 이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벤츠 3월 프로모션을 한번 안내를 해봐 드릴까 합니다. 근데 벤츠 차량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실질적으로 프로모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현재 판매가 안 되는 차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E클래스 3000cc도 그렇고 S450, S500도 다 판매 정지가 되었지만 현재 S450까지는 풀림으로써 지금 S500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얼마나 드리고 싶겠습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벤츠 3월 프로모션을 이제 안내를 드리기에 앞서 벤츠 프로모션이 가장 좋은 딜러사로 제가 일단은 선점을 해가지고 안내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타 딜러사마다 그리고 각각의 딜러사마다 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으며, 왜 이 차 이렇게 할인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 각 딜러사마다 차가 지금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할인을 다 받고 모든 걸 다 하면서 받을 수 있는 시장 자체가 아니다라는 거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벤츠는 뭐가 중요하다? 재고 파악이 제일 중요하다. 선배정을 많이 받는 회사가 먹고 사는데 문제도 없고 판매를 많이 한다. 저는 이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고요. 근데 제가 오늘 안내드린 차량에는 벤츠 G63 AMG도 할인이 들어가 있는데 대충 아마 어느 딜러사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것까지는 오픈하기가 조금 그렇고요. 일단은 국내에서 가장 프로모션이 좋은 딜러사다, 요것만 안내를 좀 먼저 드리고 저희는 리스 장기 렌트로 좀 더 저렴하게 저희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견적서상의 할인만 좋다고 해서 따라가시면 어떻게 된다? 된다. 진짜입니다. 나중에 중고차 팔 때도 손실이 엄청나게 클 수 있으니까 월 납입금이나 전체적인 비용을 고려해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봐 주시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자, 출발! 자, 일단 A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21년식이 없죠. 다 22년식이고요. 뭐 기본적으로 72만원 할인, 뭐 94만 2,500원, 68만 5천원, 71만원 요 정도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GLA 22년식 117만 2,500원 할인입니다. 그리고 GLB 106만 5천원, 124만 7,500원, 127만 7,500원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CLA 같은 경우에는 계속 판매가 안 되고 있다가 지금 풀려가지고 이제 원활하게 좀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핫한 차량입니다. 화이트 같은 경우 굉장히 구하기 어렵지만 선배정 차량 있으니까 문의 빨리 주십시오! CLA 같은 경우는 108만 5천원 정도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팩트카가 끝나자마자 바로 AMG 차량이 나와버리네요. 자, A35 그리고 A45 같은 경우에는 123만 7,500원 그리고 144만 2,500원 각각의 할인율 참고 한번 해봐 주시고요. 자, CLA 45 같은 경우에는 176만 2,500원, GLA 45 같은 경우에는 157만 5,250원, 50원.
퍼센티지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43 AMG 이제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는 한데 죄송합니다. 할인율이 좀 저조하네요. 205만원. 그리고 22년식 C63 AMG 쿠페 S 같은 경우에는 205만원, E53 4MATIC 같은 경우에는 247만 5천원, 253 4MATIC 쿠페 같은 경우에는 237만 7,500원입니다. CLS 53, 아우 고성능 차량이네요. 또 272만 7,500원의 할인율을 보이고 있고요. GLC 43 일반형입니다. 212만 7,500원 할인율을 보이고 있고요. GLC 43 쿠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16만 원이 할인이 됩니다. GLE 53 같은 경우에는 304만 원의 할인, GLE 53 쿠페 같은 경우에는 314만 원, G63 같은 경우에는 21년식임에도 불구하고 489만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G63은 할인을 보고 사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왜냐면 지금 프리미엄이 거의 2천만 원 이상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오면 무조건 사야 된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차가 나오면 인기가 엄청날 거예요. 하지만 다 역각자 21년식인데 벤츠에서 풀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벤츠 관계자 여러분, 저 진짜 고객 많습니다. 풀어주시면 제가 열심히 한 대도 빼놓지 않고 다 팔 자신 있으니까 제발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G63 AMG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559만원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GT43, 없어서 못 팔던 차량이죠. 289만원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 GT63 파나메라 터보와 경쟁 차종이라고도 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549만원 할인 있습니다. 자, 쭉쭉 넘어갈게요. 자, C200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 139만 2,500원, C 쿠페 126만 2,500원, E300 4MATIC 쿠페 같은 경우에는 173만원, E450 4MATIC 쿠페는 202만 7,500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E450 카브리올레, 아우 요트 블루 베이지는 참 찾기도 힘든 차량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15만 2,500원의 할인율을 보이고 있고, CLS 450 이 차량은 272만 7,500원 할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E클래스 한번 넘어가 볼게요. 또 E250 아방가르드입니다. 134만 5천원 할인, E250X 142만원 할인, 그리고 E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159만원 할인, E220D AMG 라인 159만원 할인 있습니다. E300E 4MATIC 익스클루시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186만 2,500원 할인이 있습니다. E350 4MATIC 일반 아방가르드 179만원 할인이 있고요. E350 4MATIC AMG 라인이 따로 있습니다. 이 차량은 190만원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E450 4MATIC X 215만원 할인이 있고요. S350D 296만 5천원 할인, S400D 346만 5천원 할인, S450 4MATIC long body 차량이죠. 371만 5천원 할인이 있습니다. S500은 실질적으로 이 딜러사에서는 할인을 해주나 타 딜러사는 절대 없습니다. 구하기도 힘들기 때문에요. 419만원 할인이 있고요. S580 518만 3천원, 마이바흐 같은 경우는 624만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EQA 같은 경우는 따로 프로모션은 없고요. 보조 정부 지원금만 있으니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SUV 라인 한번 달려가 볼게요. 달려, 달려, 달려.
자, GLC 300 일반형이죠. 168만 2,500원 할인이 있습니다. GLC 300 쿠페 174만 7,500원의 할인이 있고요. GLC 200D 4MATIC 같은 경우에는 141만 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GLC 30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166만 2,500원 할인, 그리고 쿠페형 라인 169만 2,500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GLE 300D 같은 경우에는 199만 원의 할인, GLE 350e 4MATIC 일반형이고요. 231만 5,000원의 할인이 있고요. 쿠페형 라인은 239만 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GLE 450 3000cc 가솔린 차량이죠. 254만 원의 할인이 있고요. GLE 400D 쿠페 같은 경우 261만 5천 원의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GLS 400D SUV 중 S클래스라고 볼 수 있는 이 차량은 297만 7,500원의 할인이 들어가고, GLS 580은 364만 원의 할인, 마이바흐 GLS 600 같은 경우에는 586만 5천 원의 할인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잠깐, GLS 600 마이바흐나 G400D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넣어놓으면 최소 1년 반에서 2년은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지만 뭐 역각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판매를 안 하고 있는데요. 할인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차량들은 지금 다 프리미엄이 붙은 차량이기 때문에 할인보다는 차량 빨리 받는 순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 팩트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벤츠 3월 프로모션을 정말 미친듯이 광적인 스피드로 한번 제가 한번 설명 한번 드려봤는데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리미엄 라인이 붙어가지고 내가 차를 사도 돈이 안 떨어져요. 오히려 돈이 올라요. 지바겐이 2억 4천이다. 지금 판매 시장가가 2억 6천에서 2억 7천입니다. 사놓고 타다 팔아도 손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인 따지다가 보면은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왜? 남들은 탈 거 다 타면서 질렸을 때 팔아도 이득을 보는데 나는 할인 비교하고 있다가 차를 못 받으면은 큰 낭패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되지 않으려고 하시면은 스피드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선점 중요하고요. 하지만 리스 장기 렌트를 쓸 때는 어떤 게 중요하다? 가격 비교가 필수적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전 리스사를 다 사용을 한다고 하지만 저희보다 싼 데가 있을 수도 있고 비싼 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고객님 입장에서 제가 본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싼 데가 아니라 총 불입액을 본다든가 이자 비교를 하셔서 조금 더 현명하게 차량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임인년에는 눈탱이 맞고 차를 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가정 꾸리시고요. 리스 장기 렌트는 어디? 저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정훈리스 또는 제이리스와 함께라면 어느 것도 무리가 없다라는 점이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요. 그 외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아주 끝내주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